지금 공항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. 일곱 시 비행기라서 버스 탔어요. 머리 봐. 늦을까봐 걱정했는데 다섯 시 이십오 분에 도착해서 지금 수화물 체크인 했어요. 하고 나서 이제 와이파이 어디지? 헐. 완전 땀났어. 출발합니다. 나만 도착! 일 터미널로 나왔어요. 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. 이제 하루카를 타고 교토역에 갈 거예요. 어디서 타야 될까? 아, すみません。ハルカ train のにかいの外。 아, にかい. <laughs> 단어만 말해서 의사소통하기. 이 층에 있대요. すいません。京、京都へ行きたいんですけど、あ、この、この電車は、は、はるかですか？あ、ジェイアール。あ、オッケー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난카이 쪽에서 티켓 사려고 기다렸는데 교토 가는 하루카 열차는 제이알 티켓 파는 데에서 사야 된대요. 실패. 아, すいません。あ、京都駅で行きたいんですけど、あ、はるかチケット、あ、買いたいです。
各車両のデッキにポスト型のものがあります。携帯電話のご使用について。
교토역에 내려서 이제 버스 티켓 사러 갔다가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지금 너무 배고파요. 버스 티켓 센터에서 티켓. はい、あ、 one day bus ticket 買いたいんですけど、あ、two tickets.
교토타워를 지나서 저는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짐, 짐 있어가지고 찍기가 되게 힘드네. 일본 사람들도 교토를 엄청 많이 놀러 왔나 봐요. 일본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무슨 말이지? <laughs> 그러니까 막 티켓 사고 이런 데도 일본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배고파 죽겠어. 도시락 같은 거 사서 기차 탔어야 됐는데 못 사고 타가지고 완전 배고파. 네, 이거는 미국산이고 이거 일본산이라서 이걸로 시켜봤어요. 규카츠 먹고 이제 요도바시 카메라 가서 에어팟 살 거예요. 수지상이 수지상 지인에게 부탁해서 제 에어팟을 예약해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찾으러, 사러 가는 중이에요. 근데 규카츠 먹었는데 규카츠 양이 <laughs> 엄청 적어가지고 저 지금 에어팟만 사고 다른 거 또 먹으러 갈 거예요. 여행 와서는 먹어야죠. 언제 또 오겠어요.
요도바시 카메라 이 층에 올라가고 있어요. 잘 살 수 있겠지? 무사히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짐을 맡겨놓고 디저트 먹으러 갈 거예요. 짐을 다 맡기고 홀가분해졌어요. 지금 당장 호텔 일 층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시고 싶으나 참고 다른 곳으로 커피를 마시러 가보겠습니다. 봄이 왔어요. 너무 예쁘다. 진짜 거새들. 왕새들이 날아다니네.
Loving can hurt, loving can hurt sometimes, but it's the only thing.
걔 너무 예뻐요. 아이폰 잘 나오네. 반팔 입은 사람도 있고요. 카페를 찾아가고 있는데 <laughs> 되게 조용하고 좋네. 저 큰 길가에만 있다가 시끄러운 데 있다가 조용한 데 들어오니까 이렇게 조용해요. 구글맵이 길을 잘 찾아주기는 한데 정류장 위치가 막 완전 딱 정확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막상 딱 그 장소에 가면 정류장이 없고 좀 앞뒤로 가서 <laughs> 사람들 서 있는데 찾아가야지 정류장이 있더라고요. 아, 프렌치 토스트 또 코히또 세트 아, ください. 아, 아이스. 드디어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. 커피 완전 마시고 싶어요. 지금 아까부터 스타벅스 보이지, 뭐 트룰리 커피 보이지, 뭐 보이지 이랬는데 엄청 참았어요.
여기 되게 여기는 일본 분들이 많으시네요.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카페로 알고 있는데. 커피 되게 진해요. 음, 너무 맛있다. 일본은 자전거가 많으네요. 저 지금 와이파이가 꺼져서 길을 잃었습니다. 카페를 지금 갑자기 발견했어요. 커피 한 잔 또 마시고. 길거리 음식 탐내다 결국 커피 사 마셨어요. 이게 여행을 오면은 그때그때 지나가다가 안 들어가 보거나 안 사거나 하면은 보통 다시 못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안 그러려고. 왔어요. 아, 이거 넣는 거구나. 아, 침대가 왜 때문에 두 개가 있는 거죠? 여기 되게 깨끗하고 넓네요. 일본 호텔치고. 짠, 어우 힘들어. 여기 view도. 이제 초밥 먹으러 나갈 거예요. 시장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단 초밥 먹고 그 주변에서 뭐 할 수 있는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. 오늘 트렌치코트 입고 와서 걱정했는데 하나도 안 추워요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느러미 먹어볼게요. 특이한 것 같아요. すいません、わさびお願いします. 연어가 너무 커가지고 밥을 말고도 남아요. 손이 떨려. 하이볼도 맛이 없어요. 맛없는 오신 스시를 먹고 남기고 소화시키려고 쇼핑 왔어요. 여기는 플라잉 타이거 코펜하겐. 이거 어떻게? <laughs> 꽃 모양이 너무 너무 귀엽다. 너무 되게 귀여워요. 아, 지금 너무 오신 스시 때문에 배가 부른데 맛은 없고 좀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. 갈 데가 없어요. 계획이 끝났어. 백화점 들어가서 구경하다가 가격 보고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나왔는데 여기 이렇게 강 보니까 또 좋네요. 배불러서 뭐 먹지도 못하겠고 뭐 해야 될까? 밤에는 뭘 해야 되죠? 젊은이들은 저녁 시간에 뭐 하려나? 꼼데가라송에 가볼 거예요. 일 층에 너무 이상한 옷이 많아서 나갈 뻔했는데 이 층도 있대요. 지금 미요시야에서 떡 당고를 사려고 엄청 긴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 다이어트 중인데 쇼핑도 하고 편의점에서 사고 당고 사고 엄청 많이 샀어. 제 방은 이렇게 <laughs> 엘리베이터 열리면 바로 앞에 있는 방을 배정받았어요. 으아, 여기 앉아서 먹기가 불편하네.
지금 방금 숙소에 들어왔는데요. 이거 방금 산 당고거든요. 당고 한번 먹어보려고요. 조금 지금 따뜻해가지고. 이거 제 친구 소림이가 완전 강추한. 다 흘릴 것 같아. 어떡하지? 효림이가 네 개는 사서 먹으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 편의점에서도 이것저것 사가지고 그거 먹을 거라서 두 개만 샀어요. 효림이가 대나무에 싸준다 했는데 이거 대나무 아니고 종인데? 이렇게 위에 콩가루 있고 떡이 있고 떡을 막 거기서 구워주시거든요. 이게 지금 이게 꿀인가? 그리고 위에 콩가루 있어요. 효림이가 콩가루를 엄청 잔뜩 찍어가지고 꺼내서 먹으라고 했어요. 꿀을 묻힌 다음에 그 위에다 콩가루를 이렇게 막 겁나 묻혀가지고 먹어볼게요. 헉, 어떻게 너무 맛있겠죠? 음, 음, 꿀 많은데 엄청 안 달아요. 꿀 잔뜩 찍어 먹어도. 콩가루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음. 콩가루 걸려서 호텔에서 혼자 죽은 한국인 될 뻔했다. 네 개 살걸. 효림이 말 들을걸. 또 사온 게 많은데 언제 다 먹지? 그럼 좀 이따가 만나 뵙겠습니다. 일본은 편의점 음식이 되게 잘 많이 나와서 유명하잖아요. 유튜브에서 봤던 것들 좀 사와봤어요. 일단 제일 유명한 거 이거, 요거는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. 이렇게 된 거. 모찌뿌요 녹차. 녹차가 막, 맞겠지? 이거 너무 신기해가지고 좀 약간 비호감이긴 한데 그냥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. 좀 매운 게 먹고 싶더라고요. 막 음식이 다 달고 막 이러다 보니까. 제가 좋아하는 명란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은 밤 열 시 이십 분이고 이거 먹고 바로 이렇게 생겼어요. 생강향이 나요. 그 왜 초밥 먹을 때 들어있는 그 생강 있잖아요. 아무래도 이거 먹으면 배탈 날 것 같아. 그만 먹을래. 매운 라면은 한국 라면이 최고야.
이건 녹차가 맞았습니다.